여러분 혹시 몸에 좋다는 생각에 견과류를 매일 밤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 최고의 건강 습관이라 믿었던 그 행동이 잠든 사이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오늘 명확히 알려드릴 30년간 심장질환에 대해 연구해온 박사 이성우입니다. 견과류가 기억력에 좋다고요? 심장에 이롭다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저 또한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건강의 상징처럼 여겼던 그 고소한 견과류가 사실은 조용한 밤 사이에 우리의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무서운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심장질환 환자분들을 돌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평생을 건강하게 사셨다고 자부하던 분들이 그저 몸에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너무나도 당연하게 섭취했던 이 음식 때문에 하룻밤 사이에 갑자기 쓰러지는 모습을 수도 없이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호두, 아몬드, 피칸 같은 견과류들 말입니다. 텔레비전이나 건강 프로그램에서는 한결같이 뇌 건강에 최고라고 칭찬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었습니다. 바로 언제 먹느냐, 그 시간의 문제입니다. 똑같은 음식이라도 아침에 먹으면 보약이 되지만 특정 시간 이후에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밤 9시 이후 우리 몸이 휴식을 준비해야 할 시간에 이 견과류를 드신다면 상황은 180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요한 밤, 우리 몸속에서는 아무도 모르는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늦은 시간에 들어온 고지방 견과류를 소화시키기 위해 위장은 쉬지 못하고 혈액 속에는 갑자기 지방 성분이 많아지면서 피는 끈적끈적해지기 시작합니다. 심장은 이 끈적한 피를 온몸으로 보내기 위해 평소보다 훨씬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만 하죠. 그러다 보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이 찾아오기도 하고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치솟거나 혹은 갑자기 뚝 떨어지는 아찔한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가 깊이 잠든 사이에 아무런 자각 증상도 없이 일어난다는 것이 더욱 무서운 점입니다. 그 결과는 너무나도 비극적입니다. 자는 동안 다시는 눈을 뜨지 못하게 되는 돌연사로 이어지거나 심각한 뇌졸중으로 쓰러져 남은 평생을 고통 속에서 보내게 되는 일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혹시 오늘 밤에도 건강을 위해 견과류 한 줌을 준비하고 계셨나요?
여러분의 저녁 습관은 어떠신지 댓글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버님 이야기가 떠오르네요. 늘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고 신문이나 텔레비전에서 좋다고 하는 것은 꼭 챙겨 드시는 분이셨습니다. 특히 견과류는 뇌에 좋다 하는 말을 철석같이 믿으셨어요. 그래서 연세가 드시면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며 잠들기 전에는 꼭 따뜻한 우유 한 잔에 호두나 아몬드를 너댓 알 정도 곁들여 드시는 것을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습관으로 여기셨습니다. 가족들 모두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보며 참 부지런하시다. 건강 잘 챙기신다고만 생각했지 그게 위험한 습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어지럽다며 화장실을 가시다가 갑자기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쓰러지셨고 저희는 너무 놀라 그대로 아버지를 업고 응급실로 달려갔습니다. 다행히 아주 심각한 상황은 피했지만 의사 선생님의 말씀은 저희 가족 모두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밤늦게 드신 고지방 견과류와 우유가 잠자는 동안 심장과 뇌혈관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준 것 같습니다. 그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드셨던 그 습관이 오히려 아버지의 생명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그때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평범한 진리를 제 아버지의 경험을 통해 뼈저리게 느끼게 된 것이죠. 다행히 아버지는 그날 이후 저녁 습관을 완전히 바꾸셨고 지금은 누구보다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의 변화 하나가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 가족의 건강을 지켜낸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져서 안타까운 일을 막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도 모르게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치명적인 저녁 식습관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뇌졸중을 부르는 치명적인 저녁 견과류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칸입니다. 피칸은 특유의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심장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포화지방의 함량입니다. 다른 견과류에 비해 상대적으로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편인데 이것이 밤 시간에는 우리 몸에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밤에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 기능이 현저히 떨어지는데 이때 포화지방이 들어오면 제대로 분해되지 못하고 혈액을 끈적이게 만듭니다. 실제로 서울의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포화지방을 늦은 시간에 섭취할 경우 수면 중 혈류의 점도, 즉 피의 끈적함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혈압의 변동성 또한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잠자는 동안 혈관이 막힐 위험, 즉 혈전이 생길 가능성을 높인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광주에 거주하시는 62세 박영우님은 매일 저녁 식사 후에 디저트로 피칸이 듬뿍 올라간 케이크를 즐겨 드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워 화장실에 가셨다가 그대로 쓰러지셨고 검사 결과 뇌로 가는 작은 혈관에 혈전이 생긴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피칸을 드시려거든 활동량이 많은 아침 시간에 오트밀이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몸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에 먹어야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제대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들기 최소 3시간 전부터는 피칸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는 길입니다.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잠들기 전 출출함을 달래기 위해 고소한 피칸을 찾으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요? 두 번째, 호두입니다. 호두가 뇌 건강에 좋다는 것은 정말 유명한 이야기죠. 모양부터 뇌를 닮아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기억력 증진을 위해 호두를 챙겨 드십니다. 호두에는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호두 무게의 60% 이상이 지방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밤에 우리 심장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국립영양조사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밤 시간에 지방 섭취 비율이 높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수면 중 부정맥이나 가슴 통증을 경험할 위험이 현저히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늦은 밤, 우리 몸은 휴식 모드로 들어가야 하는데 고지방 음식인 호두가 들어오면 소화기관은 물론 심장까지 밤새도록 힘겹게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인천에 사시는 68세 이재성님은 매일 밤 잠들기 전 책을 보면서 호두 몇 알을 드시는 게 습관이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심장이 조여오는 듯한 통증과 함께 숨이 가빠져 응급실로 실려가셨고 불안정성 협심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호두의 좋은 성분을 제대로 누리시려면 아침 식사 때 오트밀이나 우유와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저녁 식사 후에 드시는 호두는 소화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까지 떨어뜨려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혹시 기억력을 챙기시려고 밤마다 호두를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부터 그 습관을 아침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잣입니다. 잣은 예로부터 기력을 보충하는 귀한 식품으로 여겨졌습니다. 잣에 풍부한 오메가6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오메가3와의 균형입니다. 우리 몸에는 오메가6와 오메가3가 적절한 비율로 존재해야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혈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식단은 대부분 오메가6가 과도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밤에 오메가6가 풍부한 잣을 추가로 섭취하게 되면 체내 염증 반응이 오히려 심해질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장기간 진행한 추적 연구에 따르면 식단에서 오메가6의 비율이 오메가3에 비해 지나치게 높은 사람들은 고혈압 발생 위험이 무려 2.3배나 증가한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70세 김도연님은 매일 밤 잣죽 한 그릇을 드셔야 속이 편안하고 잠이 잘 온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아 결국 입원 치료까지 받게 되셨습니다. 잣을 건강하게 드시려면 오메가3가 풍부한 고등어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과 함께 낮 시간에 섭취해서 지방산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저녁 이후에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이 더 심화될 수 있으므로 잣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잣은 고급 간식이니 밤에 먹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계시지 않으신가요? 네 번째, 피스타치오입니다. 초록빛 속살이 매력적인 피스타치오는 짭짤하고 고소해서 한번 손대면 멈추기 힘든 간식이죠. 하지만 우리가 시중에서 쉽게 구매하는 피스타치오는 대부분 맛을 위해 상당한 양의 소금에 절여 가공된 형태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미국 심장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야간에 나트륨을 과다하게 섭취하는 것은 수면 중 심장 박동 이상을 유발하고 혈압을 상승시켜 뇌졸중 위험을 직접적으로 증가시키는 요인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밤에 짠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은 수분을 배출하지 않고 붙잡아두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관이 받는 압력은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특히 혈관이 약해진 고령층에게는 이것이 아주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대전에 거주하시는 66세 최은정님은 매일 밤 텔레비전을 보면서 짭짤한 피스타치오 한 접시를 비우는 것이 유일한 낙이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인가 새벽에 심장이 심하게 두근거리고 숨이 차서 잠에서 깨는 일이 잦아졌고 병원을 찾았다가 부정맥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피스타치오를 드시고 싶다면 가급적 소금 간이 되지 않은 생피스타치오를 구해서 낮 시간에 소량만 섭취하시길 권장합니다. 가공된 견과류는 수면 중 체내 수분 정체를 유발해 심장과 신장에 모두 부담을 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텔레비전 보실 때 무심코 피스타치오에 손이 가는 분들 많으시지 않으세요? 다섯 번째, 상업용 트레일 믹스입니다. 등산이나 야외 활동 시 간편하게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만들어진 트레일 믹스는 여러 종류의 견과류와 말린 과일 등이 섞여 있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제품에는 맛과 보존성을 높이기 위해 상당량의 설탕, 소금, 그리고 각종 보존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밤 9시 이후에 이렇게 설탕과 소금이 범벅된 혼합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은 우리 심장에 그야말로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시간에 단짠 조합의 간식을 섭취할 경우 수면 중 부정맥 발생 위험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1.8배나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심장에 스트레스를 주고 소금은 혈압을 높여 이중으로 심장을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63세 이선우님은 간편하다는 이유로 저녁 식사 후 출출할 때마다 시판 트레일믹스를 즐겨 드셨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새벽마다 이유 없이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흘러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셨습니다. 정 트레일믹스를 드시고 싶다면 번거롭더라도 집에서 직접 소금과 설탕을 넣지 않고 생견과류와 무가당 건과일로 만들어 낮 시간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시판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뒷면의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트레일믹스 간편하다고 아무 때나 드시진 않으셨나요? 견과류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심코 저녁에 즐겨 먹는 음식들 중에도 뇌졸중의 뇌관을 누를 수 있는 위험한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저녁에 절대 피해야 할 식습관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김치와 된장찌개입니다. 김치와 된장찌개는 우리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들이죠. 유산균이 풍부한 발효식품이라 건강에 이롭다고 알려져 있지만 문제는 바로 높은 나트륨 함량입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게 되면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이 수분을 배출하지 못하고 혈액량이 늘어나 심장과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이 매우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야간 고혈압의 주된 원인이 됩니다. 된장국이나 김치는 가급적 활동량이 많은 아침이나 점심 식사에 곁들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저녁 식탁에서는 짠 국물 대신 맑은 채소국이나 나트륨 함량이 적은 슴슴한 국으로 대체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마 한국인 밥상에서 김치나 된장찌개가 빠지면 섭섭하다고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렇지 않으신가요? 둘째, 말린 생선이나 튀김류입니다. 짭짤하게 말린 생선구이나 바삭한 튀김은 입맛을 돋우는 훌륭한 반찬이지만 저녁에 먹기에는 너무나 부담스러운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지방 함량이 매우 높고 소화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늦은 시간까지 위에 부담을 줍니다. 더 큰 문제는 잠자는 동안 혈중 중성지방 농도를 급격히 상승시켜 혈전, 즉 피떡이 생길 위험을 높인다는 점입니다. 저녁에는 지방이 적은 조기나 도미 같은 흰살 생선을 굽거나 찌는 방식으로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늦은 저녁에 기름진 생선 반찬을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셋째, 라면입니다. 출출한 밤, 라면의 유혹을 뿌리치기란 정말 쉽지 않죠. 하지만 라면은 나트륨, 포화지방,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이 모두 높은 그야말로 심혈관 건강에는 최악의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밤 9시 이후에 먹는 라면은 수면 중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지 못하게 만들고 다음날 아침까지 몸을 붓게 만들어 혈액 순환을 방해합니다. 밤에 배가 고파 잠이 오지 않을 때는 라면 대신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삶은 채소, 삶은 달걀 혹은 바나나 하나로 허기를 달래는 것이 현명합니다. 야식으로 라면 너무나 익숙한 습관이 아니셨나요? 넷째, 단 요거트나 과자, 아이스크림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기 위해 저녁에 달콤한 간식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은 혈당을 아주 빠르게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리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급격한 혈당 변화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교란시키고 심장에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심한 경우에는 새벽에 갑자기 잠에서 깨거나 심박수가 빨라지고 식은땀이 나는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탄 것이 당길 때는 정제된 설탕 대신 찐 단호박이나 바나나처럼 자연의 단맛을 가진 음식을 낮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잠이 안 온다는 핑계로 냉동실에 아이스크림을 꺼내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섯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조리가 간편해 반찬이나 간식으로 자주 활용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공육에는 다량의 염분과 지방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 해로운 아질산 나트륨과 같은 인공 첨가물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우리 몸에 부담을 줍니다. 늦은 저녁에 가공육을 섭취하면 소화 부담은 물론 혈압 변동과 심장 과부하를 동시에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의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가공육 대신 신선한 생선이나 두부, 달걀로 구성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샌드위치나 밥 반찬으로 아직도 가공육을 자주 사용하고 계시진 않나요?
여섯째, 술안주용 견과류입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술안주로 과자 대신 견과류를 선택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시중에서 술안주로 판매되는 견과류는 대부분 소금이나 버터에 볶거나 절인 형태입니다. 짠 음식과 알코올의 조합은 우리 몸에서 혈압을 가장 빠르고 강력하게 상승시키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특히 혈관이 약해진 상태에서 잠자리에 들 경우 새벽에 뇌출혈의 위험을 키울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술을 드실 때는 안주를 드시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꼭 필요하다면 소금 없는 생견과류나 채소 스틱을 곁들이시고 그마저도 낮 시간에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건강식이라며 술과 함께 견과류를 드시는 습관 가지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일곱째, 저녁 식사 직후에 먹는 간식입니다. 저녁을 먹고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다가 입이 심심해서 과일이나 과자를 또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위장이 아직 저녁 식사를 소화시키고 있는데 연달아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 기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이는 야간 속쓰림이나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소화의 에너지를 뺏겨 수면의 질까지 떨어뜨립니다. 저녁 간식은 식사 후 최소 2시간이 지난 뒤, 그리고 잠들기 2시간 전까지만 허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습관적으로 간식을 찾게 될 때는 먼저 물 한 잔을 마시고 정말 배가 고픈 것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밥 먹고 나서 바로 디저트를 찾는 것이 습관처럼 굳어지진 않으셨나요? 오늘 우리는 함께 좋다고만 믿었던 음식이 어떻게 잘못된 시간에 먹으면 무서운 병이 될 수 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눠보았습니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잘못된 상식은 호두, 피칸, 잣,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언제 먹어도 건강에 좋다는 맹목적인 믿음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견과류의 좋은 성분은 우리 몸이 활발하게 깨어있는 아침과 낮에 먹어야 비로소 보약이 된다는 진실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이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극명하게 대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습관을 고수하며 밤 9시 이후에도 습관적으로 견과류를 드신다면 여러분의 혈액은 잠자는 동안 끈적하게 변하고 혈압은 불안정하게 요동칠 것입니다. 심장은 밤새 쉬지 못하고 혹사당하며 이는 결국 잠자는 사이 뇌졸중, 부정맥, 심장 압박이라는 끔찍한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올바른 관리를 시작하여 견과류를 아침이나 점심 간식으로 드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과 영양소들은 낮 동안 여러분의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심장을 보호하고 온몸에 건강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최고의 음식이 되어줄 겁니다. 결국 한 끼를 무엇으로 먹느냐가 아니라 그 음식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여러분의 남은 수명을 좌우하는 핵심 열쇠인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바로 이것입니다. 견과류, 마음껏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아침에 드십시오. 아침 식사에 곁들이거나 오전 중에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세요. 이것이 수많은 약이나 비싼 영양제보다 여러분의 심장과 뇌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이고 간단하며 강력한 방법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내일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이야기에 이어 잠을 보약처럼 잘 자는 법, 그리고 밤사이 심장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강한 식사 루틴에 대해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저녁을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만의 건강한 저녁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경험 하나가 다른 누군가의 아침을 건강하게 열어주는 귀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한 줄의 댓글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